사랑산 TV를 하는데요. 산딸기를 따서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요? 저 지금 땄거든요. 이건 잘 안 익었어요. 근데 이거는 잘 익은 거예요.
오.
먹을 수 있어요. 볼게요. 방금 딴 거예요. 여기 있죠?
우와, 신선해.
노린재가 집을 빨아먹 앉아서 집을 빨아 먹은 냄새가 나고요. 덜 익은 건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.
우와, 농장.
어때요?
바구니 보여주자. 다 딴 거 보자.
다 딴 바구니입니다.
<gasps> 우.
많이 땄죠?
진짜 많이 땄네.
그리고 맛은 달콤한데.
애들이 점점 앞으로 오나.
맛은 달콤한데.
점점 앞으로 오면 안 되고 뒤로 가야죠. <laughs> 아이 진짜.
맛. 아, 찍으세요, 오빠예요.
민이 오빠가 싫다 그랬어.
여기를 찍어요.
아니 수연아 그러지 마 자꾸.
고마워. 네. 야. 단풍나무잎.
맞네.
엄마 지금 무슨 계절이야?
지금 6월달이니까 여름이지, 초여름.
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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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.
자, 춤 한번 보여줘라 그러면 저 팬들한테.
알랄랄랄. 싫어.
<laughs> 알겠어.
위아래 말이야?
아니 끌까 그러면.
피카츄 말이야?
아니 뭐 해 보여주고 있으면 보여주고 싶은 거 있으면 보여주고 아니면 끌게.
피카츄 말이야? 피카츄 라이즈 파이리 거북이?
뭐 아무거나.
피카츄 라이즈 파이리 거북이 모두 우리 비어서 됐지?
아 그러면 이제 끝낼까?
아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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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재미없는데.
<laughs>
엄마 아.
뭐야 저글링 하려 그래?
어 저글링 하려고. 저글링. 아 따가워. 다 놓쳤어.
와 나비가 한 마리 지나갔다.
냄새. 맛있다. 아, 안 되죠. 응? 응. 곰팡이 썩었습니다.
아 이건 썩은 거 맞아. 이건 넣으면 안 돼.
오빠 먹어. 먹으려면 오빠 먹어. 오빠 먹어.
안 돼. 오빠가 싫다 그랬단 말이야.
엄마 잠깐만 줘봐. 폰.
안 돼.
잠깐. 예. 예, 찍었어. 찍었어.
아, 이거 소리 뭐? 엄마 이거.
서연아, 마무리를 잘 해야지.
알았어, 알았어.
자, 애기가 이모 저쪽에 갔는데?
피고의 뭐는? 어디?
저쪽에.
저쪽?
저쪽 골에 가도 되고.
유나 언니가 뭐 언니는? 백희고의 뭐는?
서연아, 빨리 이제 끝내.
백희고의 뭐는? 아우, 서연서연 TV 이제 끕니다. 안녕. 아.